자, 저희는 그 마운트 앤 블레이드 새로 시작을 했고요. 저번에 했던 게 마지막에 다 날아가고 힘에만 조금 조정을 했어요. 무기를 살걸 바로 철개로. 철개 이거 두 개 팔까? 아니야. 포로로 잡히면 이거 잣대니까. 어? 소지금 왜 이렇게 많아 갑자기. 밀이랑 사과 좀 사고. 우리는 소수정예로 움직인다. 포로 팔자 포. 오. 아, 여기 지방 을병. 아, 그렇지. 노예상인 하이어. 얘들 다 팔면 소지금이 육 원 부족하네? 장난? 육 원이 부족하다고. 한건적 열 마리. 어, 나 회피하네? 얘네? 노예상인. 지방 기병. 지금 일단 만원을 그냥 모아갖고 무기부터 살게요. 아, 근데 무기를 포로돼서 뺏기면 어쩌지? 설마 그럴 일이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잠깐만. 아, 내가 지금 부상이랑 못 싸우는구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어차피 지금은 지금은 무기 당장 없어도 돼. 지금은 병력 모으는 게 더 중요해. 병력이나 모을게요, 지금은. 야, 얘네 다 잡자. 공격! 그냥 꼬라박아. 우리 다 기병이야, 어차피. 그냥 개작살 낼 수 있죠. 오, 든든해. 그렇지. 한번 돌격하니까 다 작살나는구만. 나이스. 네 명.
못해. 얘 잡을까? 하복신병 잡자. 죽어. 얘들아 따라와. 얘들은 그래도 신병이라서 창 들고 댕기거든? 어딨지? 어딨냐? 야, 니들이 좀, 아, 여기 있다. 호잇! 하하. 야, 비켜봐. 그렇지. 와, 개세네. 밥값 한다, 니들. 이왕가. 이왕가. 구요. 포로 다 팔고. 상점 가서 옷 좀 사자. 아, 진짜 옷이 너무 쓰레기인데? 오, 이거 뭐야? 머리 좋은 건데? 근데 사천 원이면 너무 비싸. 뭐지? 몸통 사야 돼, 몸통. 튼튼한 정의 찰갑. 음, 몸통 좋은 거 하나 사자. 돈 좀 써자. 설계는 좀 밑으로 내려주고. 설계 어차피 나중에 운철이 겁나 많이 들어와갖고 세 개만 있어도 돼요. 보자. 지능 구. 두 개인데 뭐 찍을까? 운동 능력을 좀 찍을까? 승마술도 하나 찍자. 말이 중요해. 유지비 오백 원? 미친. 열두 명인데 유지비가. 보관이 하봉의 지경에 가깝다. 감령, 방월. 어, 뭐야? 한 입만 싹 가능? 여포의 부대. 여포. 오, 연애하나 보네. 난 못 들어가겠지?
어, 싸운다. 하우돈의 부대랑. 와, 촉은 세 명이 붙는데 하우돈은 혼자서 무쌍 짓네. 병력 왜 이렇게 많아 얘. 수도 옆에서 싸워 무슨. 나 용병부대 안 받아주겠지? 어, 협객. 비싸긴 한데. 어, 관저에 다 누구슈? 이름 좀 볼까? 문행. 누구세요? 강유의 아내. 하오씨. 미부인. 아, 유비 아내구나. 상자에 뭐 없나? 유비 어딨어요? 안녕하세요. 레이디? 남자한테 레이디라 썼네. 위치 유비 어딨어요? 영벽 근방. 관우, 교동 근방. 영벽이랑 어, 거기가 어디죠? 오나라. 누구랑 싸워? 원술? 아, 원술. 잘가. 오, 야, 얘네 겁내 싸운다. 어, 유비다. Hi? 어, 할만한 일거리 있어요? 낙양의 철백이 좋구요. 장포의 부대. 반은병. 장비. 안녕. 어, 할만한 일거리. 강릉에 있는 조표에게 보낼 것이다. 알겠어요. 이게 그건 좋다. 그 되게 잘 올라, 친밀도가. 근데 광릉이 어디지? 광릉, 장소, 광릉, 광릉. 와따, 뭐네? 영벽, 흑산적. 일로와. 잘 도망간다 너희. 놔줄게. 나 편지부터 전해주러. 편지 가져왔어. 오케이. 다시 또 사냥하러 가야겠죠. 지금 유지비, 유지비 벌어야 돼. 이, 얘네 다 어딨냐? 제갈근의 부대.
어? 도적이 아? 아, 돈 벌어야 되는데? 식량, 식량은 충분한데 완전 소수정이라서 지금. 아! 애들 완전 놀고 먹는데? 그냥? 어? 일단 촉 근처에서 계속 놀아야겠다. 촉 신화로 들어가야겠다. 안평양 한건저. 아, 세 명? 도적이 씨가 말라는데? 그렇지. 이 정도는 그냥 잡아줘야지. 누구 죽으면 진짜 개갑분싸. 음, 책 읽자. 오케이. 음, 스팡도비. 일로와. 죽어. 어? 실화냐? 두 명이 죽는다고? 아, 이제 진짜 절대 자전 돌리면 안 되겠다. 에반데? 두 명이 죽어? 얼마나 비싼 애들인데. 한 놈당 거의 백 원 넘는데 얘들. 미쳤습니까? 너희는 그냥 공격해. 야, 돌격해. 나 갑옷도 좋은 거 샀거든? 혁객 애들이 그게 좀 아쉽긴 하다. 말 없는 거. 와, 근데 지방정에 하나에 혁객 둘 죽었나? 개손해인데? 야, 말로 밀어 그냥. 일로와, 일로와. 잘 가시고. 일로와. 야, 내가 내가 내줄게. 야. 음, 나쁘지 않아. 촌민, 촌민. 어, 도적 토벌 완료했고요. 어, 방열. 들어와. 어? 아, 얘는 정예고. 얘는 음식. 소시지 좀 사줄까? 이 친구도 왔는데.
방열이 너 장비 좀 보자. 음, 일단 이거 내놓고. 영만, 노쇠한 영만. 니가 노쇠한 거게. 이거 내놔. 아니다, 이건 너가 써. 난 내 거 따로 구할게. 다음 스팡도비. 걸리면 죽어야겠죠? 따라와봐. 흑객이랑 같이 싸우자. 얘는 좀 세 보인데? 오, 아니네? 말 타고 있네 쟤네도? 아니다, 말이래. 말 안 타고 있네. 천천히 가보자. 오, 멋있어. 어? 까재끼네? 야야, 돌격. 죽었! 다 죽여, 다 죽여. 아, 근데 나도 좀 더 하면 안 될까? 내려서 때려야겠다. 비켜, 비켜, 비켜. 내꺼, 내꺼, 내꺼. 일로와. 그렇지. 이왕건, 이왕건, 이왕건. 오, 비싼 거 많이 가지고 있네. 유숙. 오, 뭐하냐? 촌민이랑 싸우고 있네. 그리고 계속 이렇게 돈 벌자. 방정이 업그레이드. 쪽으로 좀 가볼까? 아! 얼마? 삼백칠십칠 원? 너희 몇 명인데? 너희 몇 명이야? <gasps> 티티티티티. 하필이면 하필이면 도적 보스. 와, 깝될 뻔했네. 건적은 됐. 어? 뭐야 얘네. 야, 일로와. 오, 얘네 포로 개많이 가지고 있는데? 따라와봐 얘들아.
열심히 따라와용. 오케이. 오, 얘네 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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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야 많이 잡아. 목검 쳐들고 있네. 목검이면 죽어야지. 어, 잘 막아. 에야. 아씨, 팔이 너무 짧아. 오케이, 다 내 거야. 오, 중원 정예기병? 한 건째 다섯 마리. 와, 이렇게 해봤다. 허창이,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근처에 허창 있지 않나? 아, 아! 열두 명의 병사? 아니, 그리고 왜 이렇게 빨라? 장난쳐? 와, 지가, 집, 지반경에 다 날라갔다. 와, 미친. 에반데? 개에반데? 아니, 너무 빨라, 쟤네. 와, 정에 다 날라갔죠, 지금. 사기도 낮아졌어. 음, 회술 좀 높이고, 민첩을 높이자. 그럼 높이고. 아, 저장, 저장. 프로파한 애들 없나? 얘네라도 잡을까? 잡을 수 있지?
决个胜负吧。
죽어. 아, 기병 숫자 확 줄었네. 아하. 눈물이 날락한다. 열심히 키워도 의미 없어. 백 명 따라 붙으면 그냥 절반 내줘야 돼.
오케이. 야야, 꼬라박아. 아, 그렇지. 어, 한 방에 죽어? 얘도 장비하잖아. 엿! 비켜봐. 얘, 얘들아. 그렇지. 아, 기병이 미쳤다. 세긴 세다. 생명 포획. 오, 미친, 뭐야. 아니, 이런 개꿀이? 실화인가? 와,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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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뭐야. 아하하. 양양 빨리 들어가. 아, 포로상인 없어? 아, 포로상인 없다. What? 짜. 어, 뭐야. 칼이 막 빛나는데? 어, 안 죽었어? 얘도 모르는 놈이었다. 미치겠네. 이득은 많이 봤는데 센 애들이 너무 많다. 쟤들은 영주랑 안 싸우나? 저 정도 병력이면 영주랑 있으면 그냥 개 털릴 것 같은데 쟤들. 아, 또, 또, 또 나 쫓아오지. 아, 나 미... 쟤들 갈 때까지 있어야겠다. 그렇지. 그래, 도망가네. 왜 안 잡지? 근데? 음, 여기 근처에 도시가 도시가 없나요? 황조의 부대. 요 근처에 도시 하나 있는 걸로 아는데? 지금 포로가 너무 많아갖고. 아, 좆됐다. 황조의 부대 회피 중이라고? 아, 나 쫓아온대? 얘네? 아, 제발. 아, 얘네 해산시켜야 되나? 어, 제발. 아, 에반데?
아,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아, 길을 모르니까 이거 뭐 피할 수도 없고. 아, 진짜 안 되겠다. 아, 미친. 도르마무. 이건 진짜 도르마무 할 수밖에 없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어, 왕이 들어와. 야, 얘가 있는 줄 몰랐구나. 꺼졌네. 음, 아, 얘네는 뭐 하루 종일 있어, 여기 근처에. 이거 무조건 촉 쪽으로 가야 돼. 괜히 괜히 이상한 쪽으로 가면, 아, 쟤네 진짜 너무 미친듯이 세. 도적이 너무 세. 백, 진짜 백 명 이상 있지 않는 이상은 돌아다니면 안 되겠다. 그냥 가고요. 음, 드디어 프로상인. 아이 팔 개. 지방청에 하우란? 어? 얘는 처음 보는데? 안녕? 오, 잘 싸우나봐? 삼백, 삼백 원이나 달락하네? 얘는 뭐지? 여행자. 아, 돈이 없어갖고. 하우란 능력치 좀 볼까? 와, 주급 개많이, 개많이 먹네. 기술 이백오십. 오, 잘 싸우네. 오케이, 저장하고. 어? 너 일로와. 기병 내놔. <laughs> 돌격! 기병을 주세요. 아니다, 나 따라와라. 얘네도 말 안 타고 있네. 아! 오, 뭐야? 헤드 맞았나? 데미지 까이는 수준. 내려. 이들은 뒤졌다. 아무것도 못하죠? 어, 뭐야, 다 죽었어? 이왕관, 이왕관. 나이스. 고용하고, 고액하고, 쓰레기고.
한월두족. 허! 와, 영주를, 영, 영주를 쫓아다니네, 얘네.